미호의 무료 정보방 참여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요, 바로 이 시바이누인데요. 왜 이렇게 시바이누가 올라가지 않을까? 이 답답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시바이누의 앞으로의 전망과 이 대응 방법에 대해 준비해놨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성공 투자 되길 바라겠습니다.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요. 특히나 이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 시바이누에 대해 설명해 볼 텐데요. 일어나서는 안 될 전쟁이 발생하였습니다. 우선 이란, 이스라엘 공격의 여파로 시장이 충격을 받았고 이 코인이 모두 하락하였으나 다시 빠르게 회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전쟁 이벤트는 현재 금과 같은 안전자산으로 취급받고 있는 이 비트코인에 오히려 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물론 최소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지정학적 리스크이지만 결과적으로 코인 시장 안정세는 빠르게 나옵니다. 이럴 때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용기가 필요하죠. 지금 일시적인 하락이 우리의 비중을 더 늘릴 수 있는 기회인 거죠. 이 아이엠에프, 리먼 사태, 코로나, 전쟁 이슈 때 주식이 폭락을 했는데 그 이후에 더 큰 상이 나왔죠. 부자들은 이때 더 많은 자금을 투자했고 그로 인해 더 큰 부를 축적했습니다. 가장 강력한 호재는 이 바닥권에 있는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이 바닥권에 있는 좋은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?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 지금 들어가면 오월달 이 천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. 이 만 원만 넣으셔도 십일만 원이 되는 이 종목, 지금 사월달에만 들어가면 오월달에 이 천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이 급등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는 목돈이 필요하다, 이 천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급등 종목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로 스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시죠? 이 더보기란에 이 링크 올려놨으니 참여하신 분에 한해서만 제가 이 사월에서 오월 이 천 퍼센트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사월달 얼마 남지 않았죠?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해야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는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하필 지금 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이 전쟁이라는 악재 중에 악재인 이벤트가 터진 거죠. 자, 그러다 보니 이 원달러 환율이 이 십칠 개월 만에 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. 이 환율이 상승이 되면 이 금리도 올라가겠죠. 현재 이란이 이스라엘을 보복 공격한 이후 이스라엘도 이 보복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는 등 이 중동 지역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 고조되면서 지금 이 달러가 올라가고 있는 건데요. 이 전체 코인들한테 이 금리라는 거, 이 금리라는 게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집을 살 때 이 대출을 받았어. 자, 근데 이 대출 금리가 올라가. 자, 그럼 우리는 어떡하죠? 집을 샀는데 부담스럽죠? 이자를 내야 하잖아. 근데 우리가 이 고래라고 하는 거, 이 세력이라고 하는 얘네들, 얘네들 누구예요? 개인이에요? 아니죠. 자, 그럼 얘네들은 큰 돈이죠. 큰 돈. 큰 돈은 바로 기업이고 기관이에요. 자, 얘네들이 큰 돈을 움직여서 이 투자를 했어. 근데 이 금리가 올라가네? 자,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할 거야? 투자 자금을 뺄 수도 있어요. 이 투자 자금을 뺄 수도 있으니까 우리 개인들은 불안한 거야. 이 금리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 고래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. 왜? 우리보다 더 큰 자금을 투자했으니까. 자, 그래서 이 주식시장도 그렇고 이 코인 시장도 그렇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. 자, 근데 이러한 흔들림에서 우리는 매도를 해야 할까요? 아니죠. 제가 항상 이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이 거래량 보이시나요? 자, 여기 들어왔던 이 거래량이 지금 이탈 물량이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자, 고래들은 이 시바이누, 이 시바이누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확실한 상승 모멘텀에 이 베팅을 하고 있는 거고, 이제 앞으로 이 고래들은 이 추가적인 저점에서 얘네들은 더욱더 매수 자금을 늘리려고 할 거예요. 어떻게? 이 자전거래를 하면서. 이 자전거래를 돌린다는 건 주된 이유가 뭐죠? 이 고래라든지 이 세력이라든지 이 아이들이 자신의 비중을 더욱더 크게 가져가기 위해서 이 자전거래를 돌리는 거죠. 이 자전거래를 돌릴 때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게 누구다? 바로 여기, 여기에 있는 우리 개인 물량. 고래들은 이 높은 단가에 이 매도 주문을 걸어가서 이 매도 주문을 걸어놔서 이 개인이 이 못 올라가게 막아놓으니까 이 개인들은 어떻게 돼? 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던져버리죠. 이 던져버린 물량을 또 누가 받아? 자, 여기 밑에서 고래가 매수를 하는 거죠. 자, 이게 바로 자전거래죠. 자, 그래서 자전거래를 돌릴 수 있는 가장 기막힌 타이밍, 이 전쟁이라는 이벤트가 터진 거죠. 고래들은 이런 이벤트가 터지면 너희들은 이걸 보고 매도할 거니까 난 매수할 거야 하고 생각을 하죠. 왜? 이 흔들릴 때가 기회니까. 이 물가 발표 지수 중요하죠. 이 에프오엠씨 회의록 발표 중요하죠. 게다가 지금 이 전쟁까지 해? 자, 그럼 개인들은 더욱더 이 큰 공포감에 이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매도 물량을 누가 던, 그 매도 물량을 누가 가져간다? 바로 이 고래가 가져간다. 이 고래가 다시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거죠. 자, 여기 보시면 시바이누가 현재 이 전 세계적으로 거래되고 있는 대규모 거래량만 표시되는 사이트인데요. 현재 시바이누는 이 미국 쪽에서 대규모 모집을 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어마어마하죠? 시바이누가 이 떨어질 때마다 이 고래들은 이렇게 이 자전거리를 통해 매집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이나 패턴들을 살펴보며 이 제대로 된 매수와 매도를 해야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시적인 하락이 우리의 비중을 더 늘릴 수 있는 기회인 거죠. 자, 그래서 이 바쁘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저 미호가 이 시바이누, 이 시바이누의 대응 방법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미호에게 이 시바이누의 대응 방법 알고 싶다, 이 목표가 매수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로 시간 상관없이 구미호의 숫자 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릴 텐데요. 대신에 꼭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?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로 숫자 이 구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는 문자 보내기 싫다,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보이시죠? 자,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 올려놨으니 링크 클릭해서 이 보내주셔도 제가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